네, 일요일에 녹음을 하고 있는 방구석 라디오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글도 그렇고 녹음도 간간히 이제 하고 있는 부분이네요. 최근 이제 지금 온 위치는 제가 이제 평소에 한글 봉사를 하는 그 장소에 지금 혼자 덩그러니 있습니다. 원래 이제 오전에 제가 검정고시 도와주는 친구가 어제 이제 중졸 검정고시를 해가지고 4월 한 달 동안은 이제 오전은 비어서 오후에 왔는데 오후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최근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제 주변 상황들이 많이 이제 변화했다고 해야 되나? 예. 변화에 따라서 제 심경이 많이 좀 변화가 있었는데요. 다행히도 이제 제가 어떤 긍정적인 루틴들을 만들어 놔서 또 이제 제가 항상 제 어떤 스트레스 레벨에 대해서 계량화하는, 그러니까 뭐 0에서 10 기준으로 했을 때 내가 지금 어느 정도 이제 그런 안정감이 있는가, 0에 가까우면은 이제 불안정한 거고 10에 가까우면 이제 좀 안정적인 이제 스트레스 단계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이렇게 뭔가 인지를 하고 루틴을 이제 꾸준히 이제 돌리니까 머리로 계산했을 때는 나름 보수적으로 잡는다 했는데도 낮게 그렇게 막 불안정하진 않다, 안정적인 편에 속하다라고 생각하는데 몸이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머리로는 괜찮아 견딜만 한다고 느꼈는데 몸에서 막 이렇게 나도 모르게 한숨이 계속 나온다던가 굉장히 이제 불안정한 힘든 상황들이 벌어지더라고요. 뭐 아무튼 그거는 각설하고 이제 이에 관련해서 어제 이제 Verse of the Day 바이블 New International Version에서 이제 구절을 하나 따왔는데요. 저의 상황과 맞는 질문이 있어서 이거를 인용하고자 합니다. 사실 구절은 크게 관계는 없을 수도 있어요. Exodus 33 그리고 14 New International Version입니다. The Lord replied, My presence will go with you and I will give you rest. 뭐 이게 또 신앙이 없는 사람 입장에서 혹은 별로 받아들일 수 없는 구절일 수도 있고, 여기서 이제 절대자 대신에 어떤 의탁할 수 있는 자신의 어떤 정서를 좀 그럴 수 있는 존재가 뭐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신앙 혹은 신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겠죠. 뭐 동양의 개념에서 그냥 하늘도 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읽다가 이제 제시된 질문이 저한테 이제 좀 각인이 돼서 이것 때문에 이제 녹음을 할 결심을 했던 것 같아요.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And think about these questions. Who is the safest person you know who can you anything to and know they won't judge you? 저는 이 질문에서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사람은. 완전히 다 벗어던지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실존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물론 이제 얘기를 하는 건 가능한데 그 사람이 이제 저지는 하죠. 그러니까 판단을 하는 거죠. 나에 대한 이미징을 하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이제 저의 취약성을 드러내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니까 가면을 좀 사석에서는 벗어 던져야 물론 안 좋은 점도 있지만 어느 정도 risk taking은 해야 그 사람도 상대방도 저에 대해서 솔직하게 대할 수가 있는 걸 믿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가감 없이 다 얘기를 하다 보면 상대방은 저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판단할 수밖에 없겠죠. 어떤 선입관이나 선입견 등이 생길 것이고, 이제 겉으로는 그냥 이해해 줄 수는 있겠지만 어쩌면은 그런 부분들이 켜켜이 쌓여서 어떤 결국 저지먼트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뭐 safer 정도, 그러니까 누구보다는 좀 안전하다 이런 비교급은 되는데 이렇게 최상급 safest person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이거에 대해서는 나 자신과의 대화가 맞겠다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그래서 만든 것들이 저만이 이제 혼자서 보낼 수 있는 루틴들을 계속 갈구하는 것 같아요. 뭐 지금도 하고 있는 것도 많지만 계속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버텼는데 어제는 좀 한계에 도달했던 경험을 좀 했습니다. 뭐 제가 천주교 신자이기 때문에 뭐 주일마다 미사를 가는데 저는 토요일 날 저녁에 가곤 합니다. 일요일은 좀 푹 쉬고 싶은 것도 있고 또 봉사활동도 하니까 뭐 시간에 따라서는 일요일도 가고 좀 유연하게 가는 편이죠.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이게 뭐 미사 시간이 그렇게 막 뭐 불편한 자리는 아닌데 제가 많이 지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난히 이제 이 구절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질문이 내 주변에 정말 어떤 나에게 안정감을 주는 정말 안전한 사람, 안전이라는 표현보다는 뭔가 내 마음이나 정서나 이런 것들을 좀 의탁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이제 기준치를 높게 잡을 수밖에 없는 게 safest니까, 물론 주변에 너무 좋은 사람들은 많은데 완전히 이제 가감 없이 말하기는 어렵죠. 웬만하면 뭐 가감 없이 말하는 편에 속하는데도 불구하고, 왜냐면 이제 그걸로 인해서 판단 당해버리기 때문에 많이 좀 그런 걸로 스트레스를 좀 견디기가 힘들었던 요즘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으로 이제 정리를 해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저한테 이제 좋은 말이나 좋은 영향을 주는 분들이 곁에 있고 제가 좋은 사람이 되는 게 맞죠. 제가 safest person이 남들에게 돼줘야 되는 것 같아요. 내가 누군가에게 그런 거를 의탁하기보다는 내가 의탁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내가 바라지 말고 누군가 바라는 사람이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은 저도 같이 찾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계속 가감 없이 제가 이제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대할 수 있는 준비를 하고자 합니다. 좀 최근에 많이 힘이 들더라고요. 예. 저 같은 이제 학고 유튜버가 알고리즘에 뜰 리도 만무하겠지만 그래도 이 내용에 대해서 사실 1분이면 나갈 만한 내용밖에 없는데도 이렇게 들어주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건 정말 가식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참 고마운 일이죠. 이건 사실상 유튜브에 올리는 그냥 일기장인데 사람들이 일기장을 싫어하더라고요.
어떤 전문성을 갖추고 스펙이 있어야 되고 어떤 그 사람의 발언 안에 권위가 있으려면 갖춰야 될 것들을, 그런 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들어준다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간간히 댓글도 달린다는 게 참 기분 좋고 그렇습니다. 만약에 이런 것들이 이제 아예 보는 사람이 없다면 조회수가 0이고 그렇다면은 정말 0으로 쭉, 진짜 아무도 듣지 않고 아무도 보지 않는다면은 진짜 일기장에 쓰거나 음성 메모를 남기는 게 낫겠죠. 그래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